안녕하세요, 미미코 연구소입니다. 자, 제가 장갑은 뭐 세상의 모든 물건이 마찬가지겠지만은, 예, 장갑은 좀 다른 장비하고는 좀 틀리게 어, 소모품입니다. 소모품. 일반적으로 그냥 소모품입니다. 뭐 다른 모든 뭐 우리가 낚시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모든 의류, 모든 장비, 예, 어차피 뭐 사용을 하다 보면 또 교체를 해야 되고 새, 새 제품을 구입을 해야 되지만은, 예, 그것보다도 더 빠른 게, 예, 장갑입니다. 장갑은 뭐 아시다시피 장갑 착용하고 많이 사용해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예, 뭐 일회용만 사용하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예, 그냥 한번 쓰고 버린다는 개념으로 그냥 일회용, 우리 그냥 뭐 노가다 장갑이라고 소위 말하죠. 예, 그거 쓰시는 분들은 뭐 어쩔 수가 없는데, 일반적으로 뭐 장갑 내가 좀 쓸만한 장갑들 사서 구입을 하신다 그래가지고 사용을 해보면은 거의 구십 퍼센트가 똑같아요. 일단 손바닥부터 갈라지죠. 예. 원투 낚시, 특히나 이제 원투 낚시 좀 세게 내려치는, 이제 세게, 예, 캐스팅하는 원투 낚시 같은 경우는 손바닥 쪽 더 빨리 갈라집니다. 예, 그 다음 이제 뭐 찌낚시, 우리 뭐 갯바위 찌낚시라든지 루어 낚시 같은 거 하다 보면은 또 손바닥 먼저 갈라지게 돼 있고요. 이 라인의 마찰에 의해 가지고 갈라지게도 되어 있고, 우리가 손바닥을 가장 많이 쓰니까, 예, 손바닥부터 갈라집니다. 여기 뭐 손바닥에 엠보싱 처리를 했다니, 미끄럼 방지 처리했다니, 뭐 고무 뭐 했다니, 네오프렌 재질로 했다느니 더 쉽게 갈라져요. 더 쉽게. 예. 지인분도 지금 제가, 예, 저도 지금 시마노나 다이와 장갑 가지고 있습니다. 예, 착용을 하는데 찌낚시 갈 때 한 번씩 착용을 하고요. 일반적으로 원투 낚시라든지 좀 험하게 들어가는 코스라든지 아니면 좀 오래, 예, 오래 좀 착용하기 위해서, 부담 없이 오래 착용하기 위해서 구매를 해둡니다. 예. 자, 이 장갑 같은 경우는 뭐 손에 엠보싱 그런 식으로 처리가 안 됐어요. 뭐 네오프렌으로 붙여가지고 되어 있기 때문에 갈라지는 것도 좀 느리게 갈라지고요. 오히려 내구성이 더 좋다고 보면 됩니다. 예, 제가 추천을 여러 번 드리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예. 그리고 요걸 보시면은, 예, 요즘 뭐 장갑 여기 중국이라고 되어 있는데 다이와 시마노 장갑들도 전부 다 이렇게, 예, 꺼내 보면은 안쪽에 보시면은 요즘 뭐 다이와 시마노, 예, 고어텍스 낚시복 최고 비싼 백만 원 넘는 거 다 중국에서 생산합니다. 뭐 가마가츠 낚시복 다 중국에서 생산하고요. 일본 현지에서 생산하는 건 예전에 뭐 구십 년대, 예, 그럴 경우에 뭐 일본에 생산하는 것도 약간 있었고, 이천 년 초반에 넘어서 거의 대부분 이제 중국에서 생산을 하기 시작했고요. 정상가가 이만 삼천 원이죠. 지금 판매가는 삼천 원인데 장갑이 이만 삼천 원인 것도 사실 거품입니다. 거품. 예. 이 장갑 하나가 사실 이만 삼천 원인 것도 사실 거품이에요. 예.
다이와 시마노 장갑 같은 경우 저렴한 게 뭐 이만 몇천 원, 삼만 원대, 좀 저렴한 게 그렇죠. 뭐 좀 비싸면 이제 사만 원, 오만 원, 육만 원, 칠만 원 쭉쭉쭉 올라가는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어요. 거품에 거품, 이거 떡칠을 했다고. 예, 지금 이만 삼천 원도 거품입니다, 사실. 얘가 처음에 나와가지고 이만 삼천 원에 파는 이런 등산 장갑, 낚시 장갑도 거품이에요. 그렇지만 이만 삼천 원, 예. 이만, 지금 이만 삼천 원에 판매를 안 하고 있으니까, 예, 지금 삼천 원에 판매를 하니까, 정품 다이와 장갑이 아무리 땡처리를 하더라도 삼천 원은 판매를 안 해요. 제가 예전에 가장 땡처리로 구입해 본 게 만 원 후반대는 한번 있습니다. 예, 뭐 삼만 원짜리 다이와 장갑이 땡처리 가지고 만 원 후반대, 그것도 사실 거품이라 생각을 하고 구매를 했어요. 메이커, 내가 예전부터 다이와 의류를 착용했었고 시마노 의류를 착용하고 그냥 이제 땡처리 개념으로 원래 이 가격에 팔던 걸 좀 싸게 파니까 구매를 한 거지, 구매를 하면서 거품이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자, 투습효과 좋고요. 내구성, 일반적으로 우리 낚시 장갑 지금 쳐보시면은 뭐 삼천 원대, 오천 원대 얘하고 비슷한 가격들도 있는데, 뭐 엠보싱 처리니 여기 이제 보면 고무 좀, 정말 제가 네오프렌인지는 정말 제가 진짜 국과수에 한번 보내서 한번 실험 한번 해보고 싶은데, 제가 볼 때는 네오프렌 재질도 아닌 것 같아요. 그냥 고무, 얇은 고무 재질. 한 두세 번 원투 때리고 나면 이제 갈라지기 시작합니다. 손바닥에서 막 균열이 일어나기 시작하고 사막화 현상이 일어나면서 막 가루가 생기면서 이제 버리게 되는 거죠. 어. 그런 현상은 얘는 없어요. 얘는 지금 손바닥에 엠보싱이나 그런 것보다는 이제 좀 특이한 재질로 이제 미끄럼 방지를 해놨기 때문에, 예. 내구성이 더 좋다는 거고요. 지금 뭐 거품을 쫙 뺀 가격에 나와 있는데, 지금 삼천 원인 가격도 사실 여러 개 뭐 L 사이즈 선택하면 삼천이백이십 원인데, 요것도 제 기준으로는 거품이 들어갔다고 봐요, 사실. 뭐, 뭐 이런 장갑 하나가 무슨 뭐 삼천 원, 제가 볼 때 뭐 재료비 뭐 삼천 원 충분히 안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어쨌거나 지금 다른 낚시 장갑에 비해서는 저렴하게 나와 있으니까, 예. 필요하신 분들은 어, 한 장만 한번 구매를 해보세요. 택배비가 조금 뭐 들더라도 한 장만 한번 구매를 해보세요. 예, 저 같은 경우 지금 다섯 장을 구매해가지고 지금 한 장을 쓰고 있는데, 어, 한 번 없어졌었어요. 작년에는 판매하다가 한 번 또 안 보여가지고 잠깐 있었는데, 또 올해 또 나와가지고 판매하는데 며칠 전에 한번 추천을 드렸었죠. 예. 지인분들 뭐 기본이 한 장 사보신 분들은 뭐 기본이 두 장, 세 장은 더 구매를 하시고, 처음부터 몇 장 구매해 놓으신 분도 계세요. 예. 일반 낚시 장갑처럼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얘는 이제 등산, 낚시 뭐 이런 쪽으로 이제 다방면으로 활용할 수 있는 이제, 예. 원래 이제 에코로바 자체가 등산 전용 브랜드다 보니까 등산 브랜드죠. 예, 등산 브랜드용으로 이제 나온 건데, 컷이 이제 오 컷으로 나와 있어가지고 낚시용으로도 활용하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예. 참고하셔가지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투습 효과도 상당히 좋아요. 예, 일반적으로 여기 뭐 재질이 전부 다 막 고무로 되어 있고 뭐 네오프렌이라고 하긴 하는데, 고무로 되어 있는 그 땀에 막 손, 땀, 손에 땀 차고 막 그럽니다. 예. 이제 좀 그래서 이제 뭐 비싼 뭐 다이와 시마노 같은 경우 이제 고텍스 윈드 스토퍼, 예. 고 윈드 스토퍼 뭐 재질로 된 이제 뭐 사만 원, 오만 원대 재질 가고요. 그거보다 이제 내구성을 이제 더 중요시한 분은 이제 시마노와 다이와에서 이제 가죽 장갑도 나옵니다. 뭐 한 십만 원짜리. 예. 뭐 중충 헤라 중충 낚시용 장갑도 나오지만은, 예, 찌바리용 저-, 전용 장갑도 십만 원짜리가 나옵니다. 장-, 가죽으로 되어가지고.
지금 그 뭐 그런 것까지 뭐 안 하실 거면은 삼천 원이면은 오래 씁니다. 얘는 소모품이긴 하지만 오래 쓰고요. 색상 뭐 때 타는 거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오컷이라서 손가락 활용도 빈도도 좋습니다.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상품평 같은 거 제가 이제 뭐 더 이상 뭐 안 보여드려도 될 것 같아요. 상품평에 뭐 워낙 좋다는 뭐 격찬 이런 것들, 예, 뭐, 뭐 최고라는 거 이런 얘기들 뭐 너무 많다 보니까 한번 한 장만 구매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시마노 장갑, 다이와 장갑 너무 좋아합니다. 예, 제가 착용하는 의류들이 시마노 다이와, 뭐 예전에 찌바리 할 때부터 낚시할 때부터 시마노 다이와 의류들을 쭉 착용해왔기 때문에 깔맞춤 한다고 같은 브랜드를 썼는데, 어, 얘 한번 구입하고 난 다음부터는 찌낚시 할 때만 다이와 장갑이나 뭐 시마노 장갑 착용을 하긴 하고요. 얘 같은 경우는 정말 뭐 원투 낚시라든지 루어 낚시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편하게 부담 없이 내가 출조할 때 착용하기 정말 좋은 장갑이에요. 예. 다이와 장갑 같은 거 찌바리 할 때는 정말 좀 쾌적함을 안겨주는데, 어, 그런 장갑들도 원투 낚시용으로 뭐 삼십오 추 달고 원투 낚시 막 몇 번 쓰다 보면 손가락 정말 빨리 갈라집니다. 손바닥부터. 예. 그런 거, 예, 그런 데도 내구성이 탁월하고요. 예. 선택은 어쨌거나 여러분들께서 하시는 거니까, 저는 워낙 좋다 보니까, 그리고 지금 아직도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또 추천 한번 더 드리는데, 어, 지금 뭐 낚시의 계절이고 또 장갑 같은 거, 낚시 장갑 같은 거 활용비도 높죠. 예. 잘 생각하셔가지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좋다고 또 다른 분이 또 무조건 좋은 것도 또 아닙니다. 사실은 뭐 그런 건 아닌데 워낙 저, 저렴하고 좋게 물건이 좋은 물건이 저렴하게 나와 있는 건 맞아요, 확실히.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주말 계획 잘 세워보시기 바랍니다.